디모데전서 1장 18절로 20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38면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18절로 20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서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교훈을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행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추사 김정희는 규장각 대교, 병조 참판, 형조 참판을 지내고 청나라의 동지부사까지 올랐습니다. 이렇게 한참 잘 나가던 54세에 제주도로 유배되어 8년 3개월을 보내야 했습니다. 명문가에서 태어나 엘리트 과정을 거치며 승승장구하다 갑작스럽게 바닥에 떨어진 그의 마음이 어떠하였겠습니까? 유배 기간에 지인들과 아내에게 보낸 편지에 그 외로움과 절절한 그리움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두 해가 지났는데도 서로 갈라선 듯 아무 소식이 없으니 정토와 범계의 구분이 은하수와 같아서 다리를 놓아 만날 수는 없는 것입니까? 저는 속세에서 목을 길게 늘어뜨리고 바라보고 있으니 실로 그리운 마음 금할 길 없습니다. 그는 제주 유배 기간의 좌절과 세상에 대한 분노, 고독, 고통을 자기 성찰의 시간으로 채우며 예술로 승화시켰습니다. 그의 대표작으로 손꼽히는 세한도는 그의 마음을 고스란히 드러냈을 것이라고 합니다. 한겨울 추운 날씨가 되어서야 소나무와 잣나무가 시들지 않음을 비로소 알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날씨가 추워진 뒤에야 푸르름을 지키는 소나무와 잣나무의 지조를 비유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세상적 욕망은 신기루와 같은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험한 세상에서 양심을 지키며 살기란 그렇게 어려웠을 것이라고도 합니다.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지키려고 했던 그 양심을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닮는 성품으로서 지혜는 하나님의 가치 기준, 하나님의 가치 기준으로 삶의 상황을 보고 반응하는 것입니다. 삶의 모든 경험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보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팔자 탓으로, 어떤 사람은 조상 탓으로 돌리는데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보는 것이 지혜입니다. 사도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로마 감옥에서 오히려 선한 싸움을 싸우되 믿음과 함께 무엇을 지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19절 전반절입니다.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져라. 사도 바울은 매우 준엄하게 말합니다. 아들 된 디모데여, 이전에 그대에 관하여 내린 예언을 따라 내가 이 명령을 그대에게 내립니다. 그대는 그 예언대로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과 선한 양심을 가지십시오. 그리스도인은 악과 맞서 똑같이 진흙탕 개싸움하는 것이 아니라 남다른 싸움을 위하여 달리 무장해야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아버지의 마음으로 에베소 교회 목회자 디모데에게 두 가지를 요구합니다. 그 첫 번째가 믿음입니다. 믿음은 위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단지 올바른 신뢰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영적 투쟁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전신갑주로서의 믿음입니다. 이 믿음의 내용에는 예수님의 부활에 관한 것도 있습니다. 부활신앙은 예수님께서 다시 사셨다는 것을 믿을 뿐만 아니라 이런 믿음 가진 사람들이 죽어도 다시 산다는 것을 믿음입니다. 그런데 에베소 교회에 부활은 이미 지나갔다고 주장하여 부활신앙을 무너뜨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놓아주신 튼튼한 기초에서 흔들리지 말게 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런 믿음의 사람을 하나님께서 알아주십니다. 이런 믿음 가진 사람이라야 불의에서 떠날 수 있습니다. 이런 믿음과 함께 가져야 할 것이 바로 착한 양심입니다. 여기서 착한 양심은 공동의 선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한 인간의 도덕적 기준이자 사회적인 판단을 내리는 기준이기도 합니다. 양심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의 내면적 음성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는 사람, 그 자신의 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주목해야 할 것은 믿음과 양심을 병렬적으로 세 차례나 동시에 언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앞서 1장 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을 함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장 9절에서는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깨끗한 양심과 믿음을 함께 말하지요. 이렇게 믿음과 양심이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믿음 있는 사람은 반드시 양심이 있어야 합니다. 양심이 없으면 믿음이 있는 사람인지 없는 사람인지 알 수 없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사람이 믿음과 함께 선한 양심을 가지지 않으면 무엇에도 파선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19절 후반절과 20절 전반절입니다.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오늘 말씀은 믿음과 함께 선한 양심을 가져야 한다고 명령하면서 그렇게 되어야 할 이유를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선한 양심을 버렸고 그 생활에서 파선을 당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양심을 버리게 되면 믿음도 잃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 있는 척하지만 양심을 버렸다면 항해하는 배가 키를 바다에 던져버린 것과 같다라는 표현이지요. 파선이라는 말은 배가 산산조각으로 깨어졌다는 뜻 아닙니까?
믿음이 있다는데 양심을 버리면 그 믿음도 산산조각이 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잘 믿다가 타락하여 개망나니가 된 사람도 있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면 신앙 양심이 살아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신앙 양심이 사라지면 믿음도 흔들리게 됩니다. 전혀 양심 없는 짓 하면서 믿음 있다고 말하는 것은 자신을 속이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양심을 따라 살면 구원받는다고 말하는 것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이 강조하는 것은 믿음과 함께 선한 양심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잘못했을 때 안타까워하고 찔리는 마음이어야 합니다. 믿음대로 살지 못하는 것을 안타까워하며 선한 일 힘써야 합니다. 양심을 지키는 일 가볍게 여기다가 믿음에 파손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을 후메내오와 알렉산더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은 에베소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졌고 디모데도 잘 알고 있는 듯합니다. 성경에서 두 사람에 관하여 더 자세한 내용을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 알렉산더가 구리 대장장이로 바울을 매우 괴롭게 했다는 정도입니다. 그러나 그 이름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아 실제 했던 사람임이 틀림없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이름이 알려진 사람이었는데 제법 믿음이 있다고 큰소리 쳤는데 양심이 무뎌져 더러운 짓도 서슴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들은 양심을 저버림으로써 믿음에서도 떠났습니다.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데 그 은혜도 저버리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믿음이 있노라 하지만 양심을 저버린 사람은 그 믿음을 온전히 지킬 수 없습니다. 뉴스에 나오는 내용이 모두 사실은 아니지만 예배당 다니는 사람들에 의하여 저질러졌다는 나쁜 일들은 그들이 양심이 없음을 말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믿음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과 함께 깨끗한 양심 가지기를 노력해야 합니다. 물론 어떤 성도가 큰 실수를 하였다고 그 사람을 믿음 없는 사람으로 매도하지는 말아야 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하는 부끄러운 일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가 닭 울음소리를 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직 회개할 수 있을 때 양심이, 신앙 양심이 살아있고 희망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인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하지만 선한 양심이 없다면 믿음 없는 사람으로 여겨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믿음과 함께 선한 양심을 가지기 위해 우리가 실천해야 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인도의 시성이라고 불리는 타고르는 시인이기 이전에 자기 관리에 매우 엄격하기로 유명했습니다. 어느 날 제자들이 스승인 타고르에게 물었습니다. 스승님은 어떤 사람이 인생의 승리자라고 생각하십니까? 인생의 승리자. 타고르는 웃으며 대답했다지요. 자기를 이기는 사람이다. 자기를 이기는 사람이다. 그러자 한 제자가 다시 물었습니다. 자기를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자기를 이기려면. 잠시 침묵이 흐른 뒤 타고르가 말했다지요. 첫 번째, 오늘은 어떻게 지냈는가? 두 번째, 오늘은 어디에 갔었는가? 세 번째, 오늘은 어떤 사람을 만났는가? 네 번째, 오늘은 무엇을 하였는가? 다섯 번째, 오늘은 무엇을 잊어버렸는가? 자신에게 매일 5가지 질문을 하여라. 이것이 자기를 이기게 하고 인생을 살리게 하는 질문이다. 세월이 지날수록 자기 관리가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더욱이 나 자신이 나를 이길 수 없음도 솔직하게 자주 느끼게 됩니다. 다만 예수님의 은혜를 믿은 사람으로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말씀과 기도와 찬양 그리고 예배를 통하여 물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질문이 바로 신앙 양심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신앙 양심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에게 질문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믿음과 함께 양심을 지켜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것은 에덴 동산에서 타락하기 이전에 아담과 하와처럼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임을 믿습니다. 이 땅에 살아갈 때 연약함이 있고 부족함이 있고 행여 부끄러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내 안에 성령이 계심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생명 있는 자로 살게 하셨사오니 산 자로 죽음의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용기가 있어지게 하옵소서. 날마다 주님께로 주님께로 돌아서는 나 자신을 살펴보고 주님을 바라보며 나가게 하옵소서. 행여 실수했고 연약했고 부족했다 할지라도 다시 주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주님의 은혜를 힘입어 주님께로 주님께로 나아감 믿음과 양심이 깨어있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인들조차 양심이 밥 먹여주느냐라고 하는 이 통탄스러운 세상에서 주여, 밥이 아니라 주님의 떡을 먹은 사람으로 살아낼 수 있는 지혜와 용기가 있어지게 하옵소서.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대한민국 이 땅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안보 외교를 지켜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내일 주일을 맞습니다. 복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믿음과 선한 양심을 지키게 하옵소서. 교회가 서로의 신앙 양심을 지켜줄 수 있게 되기를, 또 시대의 양심이 살아있기를 위해 기도합니다.